이제 정법 선원이 출범한다고 말씀하셨고 또 이제 지도자 교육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지도자 교육을 받으려면 어떤 갖춤을 해야 되는지 지금처럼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만 듣고 공부를 해도 그 자리에 참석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이 궁금해서 질문드렸습니다.
예. 예. 지도자 교육을 앞으로 시킬 텐데, 지금부터, 언젠가부터 내가 이렇게 자꾸 법문을 해요. 하니까, 지도자 교육을 받고 싶은 사람은 일단 등록하라 그랬어요. 등록하라 그랬는데, 어디로 등록하냐? 문화재단으로 하면 돼요. 정법시대 문화재단. 그걸로 일단 등록을 해갖고, 전부 다 이렇게, 일단 등록을 해서, 등록을 할 때는 그쪽에 서신들이 있을 거예요. 그 등록을 해가지고 나는 왜 지도자 교육을 받고 싶다라는 이런 것들을, 이게 좀 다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올려야 되는데, 우리가 편지를 올리던, 서신을 뭔가를 어떻게 올리더라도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편지를 써서, 뭐든지 등록을 할 때 편지를 써서 요 편지를 우리가, 뭐라 그래? 이거?
동영상 촬영요.
요거를 영상 편지 좀 잘 알려줘야지. 영상 편지까지 남아야 너가 쓴 편지가 맞아요. 그게 편지를 내가 써라 그랬더니 편지를 써왔는데 보니까 네 기운이 없어. 딴 사람이 써줬더라니까. 응. 네 기운을 읽으려고 지금 편지를 들었는데 네 기운은 없고 딴 사람이 써, 딴 사람 기운이 자꾸 다른 기운이니까 영상 편지를 써라. 그러면 네가 글을 못 쓰면 옆에 사람 썼을 것이고 이걸 읽는 건 네가 읽고 안 그러면 옆에 사람이 읽어주면 네하고 같이 영상을 잡아라. 이렇게. 그 심정을 전부 다 여기에 같이 담아야지. 그럼 옆에서 읽어주니까 이것도 기운이 들어가는 거지. 맞되는 거거든. 이제 요렇게 해서 앞으로 지역살리기운동본부에 엄청난 사람들이 내년부터는 올 거예요. 어? 왜? 우리는 의무를 행하지 않으면은 내가 사는 게 어려움이 풀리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고, 너는 이 사회를 위해서 의무를 행하는 조금이라도 일조를 해야만 되는 걸 알기 때문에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어디 종교에 돈 갖다 주고 그러다가 매달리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네가 살고 있는 네 자리에 조금이라도 너는 노력하는 일조를 해야지 네가 잘 산다. 이 사회가 잘못되지 않고.
응. 이제 그런 조직을 키워주던 시대는 끝났어요. 우리가 스스로 이 사회를 이끌어가야 되는 시대다. 그러니까 이제 지역살리운동본부에서 공부하지, 같이 노력하지. 많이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어요. 그런데 어디 엉뚱한 데 가서 돈 내빌고 그렇게 하지 말고 경비를 거기다 쓰면서 그런 걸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제 어디 돈 주던 시대가 끝났어. 줄 만큼 다 줘갖고 조직이 클 만큼 다 컸는데 저거가 할 일 못하니까 이제 그런 데 가면 이제 두드려 맞아 이제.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지역살리기운동본부에 회원으로 등록을 하려고 그래도 편지를 써야 되고 영상을 남겨야 되고 이래갖고 받아줘야 돼. 이제는 길이 없어요. 그게 나는 영상 못 쓴, 그러면 그냥 더 살아. 너 전화기 없어? 이래. 그제 전화기 갖고 셀카도 잘 찍더만 이래가. 근데 전화기로 영상 편지를 남기면 돼요. 그럼 뭐든지 앞으로 입도 회원이 되려 그래도 영상 편지까지 남아야 입도 회원이 등록이 돼. 이제 그런 것들이 모두가 그렇게 바뀐단 말이야. 앞으로 내년부터는 이 스승님이 이 세상에 출연을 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가고 스승님한테 온 사람들은 누구든지 역사에 남는다. 이게 초기 역사야. 후천시대 초기 역사. 이제 우리 홍익 인간들의 이제 이 홍익 인간들의 시작을 알리는 이 초기 역사가 시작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법이 바뀔 거예요. 바뀌고 우리가 자랑스러운 홍익 인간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는 길을 열어야 되니까 아주 보람 있는 삶을 살고 자랑스러운 삶을 살고 그리고 사회로부터 존중받는 인생을 살고 또 어떤 분들은 존경받는 인생을 살고 존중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이 있고 존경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존중받는 삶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지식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식인들. 지식인들은 이 사회에 네가 사는 방법을 바르게 찾아서 살면 모든 국민들한테 존중받고 산다. 이래 되는 거고, 뭐 존경받는 사람들은 지도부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도부들은 누구든지 존경받으면서 살아야 그래야 네 인생을 바르게 사는 것이라 한다. 돈 많다고 바르게 사는 게 아니고 건물을 갖다가 수백 채를 가지고 있다 바르게 사는 게 아니, 한 사람한테 존경받았느냐, 만인에게 존경받았느냐. 여기 바르게 사는 척도가 나오고 그게 너가 이 인생을 살고 떠났을 때 우주에 네 자리가 정해지고 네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존경받은 인생, 존중받은 인생이라야만 우주에 가서 너는 신으로서의 그만한 힘을, 자연의 힘을 쓸 수 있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공부들은 인자부터 시작을 할 것이고, 지도자 교육에서도 시작을 할 것이고, 모든 교육이 인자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이때까지는 이게 만행을 돌면서 이렇게 사는 사람, 저렇게 사는 사람, 힘든 사람 묻는 대로 대답을 했지만, 앞으로는 지도자 교육이 시작이 될 것이고, 그러려 그러면 이 자연 공부도 해야 되고 우주 공부도 해야 되고 이 모든 공부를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하는 데에 뜻이 있는 사람, 지금 우리가 신청을 해서 받아만 주고 교육만 시켜준다면 최고의 호기예요. 왜? 이게 그죠? 우리가 초기 분들은 면접을 까다롭게 안 봐요. 어? 아니, 초기를 지나갖고 2대, 3대 이제 지도자가 되잖아요. 이때부터는 몰리오는 게 이 질이 틀려갖고 면접이 까다로워요. 응? 근데 면접이 안 까다로운데 잘 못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만큼 이름이 납니까? 너희는 이름이 나요. 왜? 아무것도 아닌 백지 때 너희들이 노력한다고 했지 않느냐. 그 공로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 등록을 하는 거는 굉장히 쉽게 우리가 면접을 많이 안 보고도 지도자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뭐 나는 다음에 하지, 다음에 해도 좋은데 그거는 나중에는 또 이제 면접을 보는 이게 수준이 까다로워지지 않아요. 그냥 뭐 이런 것들 온 국민 교육은 시키지만 이제 지금 우리가 먼저 우리가 배우기 시작하는 것은 내가 배워갖고 모자라더라도 또 합세해서 가면서 또 배우는 거예요. 합세해서 또 가면서 배워갖고 나중에는 완성하는 지도자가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전부 다 그리고 우리가 신청을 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최고 빨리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은 기본 수련을 한 사람들이에요. 기본 훈련을 받은 사람들. 이런 분들이 대충 어떤 사람들이냐? 도파에서 수련을 하면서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이제 도파라는 게 전부 다 기독교 도파도 마찬가지고 불교 도파도 마찬가지. 전부 다 수행을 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련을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훈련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게 훈련이 된 데다가 이 새로운 이제 이게 수련을 하니까 빠르죠.
빠른데 아무것도 안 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당장 지도자 생활은 못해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아가면서 지도자로 거듭날 것이다. 초기 지도자들이 나올 것이고, 그런 분들은 아마 이제 그 수련 같은 걸 하면서 이게 많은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빨리 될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제 그런 분들이 그래도 전부 다 정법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 해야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게 정법 공부부터 먼저 이제 보통 이제 1년 하신 분, 또 뭐 이렇게 그 2년 하신 분, 3년 하신 분, 뭐 이렇게 그럼 1년 하신 분도 수련을 해가며 2년을 하면서 또 커가면 되는 거. 2년을 했으니까 더 나아졌고 3년을 또 공부하면서 또 수련도 같이 해가면 돼요. 요렇게 성장을 하는 거니까 기본 3년은 해야 완전 이제 이게 지도자 반열에 들어가죠. 지도자가 되는데도 여러 가지 지도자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주 그 좀 한 7단계의 그 인생을 사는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5단계의 그 사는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3단계의 지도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1단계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보통 봐서, 이게 기업 총수 집안이라든지, 무슨 관료 집안, 무슨 뭐 대통령 집안, 저 세계적으로 왕가 집안, 이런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는 지도자가 있고, 지도자가 전부 다 달라요. 근데 그런 교육이 전부 다 들어가는데 이 교육마다 전부 다 조금씩 다른 게 그런 것들이란 말이죠. 그렇게 우리가 수련을 하다가 보면 능력이 나와요. 당신은 어디에서부터 누구를 지도하면서 성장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수련은 뭐 겁낼 필요는 없어요. 시키는 대로 따르면 되고 있는 게 수련이에요. 또. 못할 거는 절대 안 시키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련을 한다고 해서 뭐 어디 거창한 수련 안 시켜요. 그냥 이 훈련을 받아놓은 사람은 이게 모자라니까 이 수련을 시키는 거고, 훈련을 안 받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런 훈련까지는 받아가면서 우리가 지도자가 될 그런 지도자는 할 필요가 없으니까 다른 이제 지도자가 되는, 그렇게 빡신 훈련은 안 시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뜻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신청만 해놓으면 면접 볼 때가 있죠. 이해되죠?
네.
선생님 추가 질문이 있습니다.
예.
지도자 과정에서 지금 베이비 부머 세대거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예.
근데 뒤에서 이렇게 받들어주라 이렇게 했는데 그거하고 다르게.
아니, 베이비 부모 지도자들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할 일이 생기죠. 베이비 부모들도 베이비 부모들이 받아야 될 수련이 있고, X가 받아야 될 수련이 있고, 수련이 다 틀리죠. 그런 건 겁 안 내도 돼요. 내가 배우고 갖춘 만큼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내 자신이 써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할 때 내 삶은 저절로 사라지게끔 환경도 다 만들어지고 경제도 일어나고 다 되게 해줄 때.
와.